무리수 복소수가 보입니다. 하나씩 없애면서 어쩌고저쩌고는 일, 이 구조만 나오면 바로 얘가 죽이죠. 어, 이 z 빼기 i를 제곱하면 루트 삼의 제곱이 될 거고, 그러면 여기서 정리를 해보면 또 제곱을 하겠죠. 또 제곱을 하면 얘가 나오면서 수순이 보입니다. 열두 바퀴 돌리면 된다. 복소수의 극형식, 드 무, 드 무아브르의 정리 같은 거 아는 사람은, 자, 이게 코사인 육십 도, 육십 도는 아, 코사인 삼십 도, 삼백이십 도가 되려면 열두 바퀴 돌아야 돼. 그렇게 아는 사람은 좀 편할 수 있는데요. 이거 설명하겠다고 드 무아브르 정리까지 얘기하기 좀 그렇고요. 그러면은 이것 때문에 일 플러스 일 플러스 z 일 승부터 십일 승까지 합이 영이죠. 즉 이런 게 열두 개의 단위로 영이 될 텐데 z, z제곱, z 육십 승 이 몇 개 있는 겁니까? 이게 열두 개가 다섯 개 있는 거죠. 그럼 영이 될 것이고, 그러면 z 바의 십이 승도 일일 테니까 얘랑 똑같은 수순으로 또 영이 될 것이고, 그래서 영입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는 어, 알파 바의 베타가 알파 베타 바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가 실수이니까 얘에다가 켤레를 한 켤레를 한 알파의 베타 바가 같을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. 그럼 알파 바의 베타라는 것은 알파 바의 베타라는 것은 a 비아이의 c 플러스 di의 허수 부분, 허수 부분은 에이디 비씨죠. 이렇다는 얘기입니다. 즉 에이디비씨가 영이라는 얘기고, 이번에는 알파 베타? 뭐 알파 베타를 하게 되면은 에이씨 비디가 있는데 얘가 육이고, 그 다음에 에이디비씨가 에이디비씨가 있는데 여기가 육이라는 얘기고, 그럼 에이디와 비씨가 같으니까 에이디는 삼이고 비씨도 삼이고 뭐 그런 얘기죠. 에이디도 삼이고 비씨도 삼이고 어, 뭐 그런 얘기입니다. 음, 에이디비씨가 같으니까요. 자, 그러면 어, 에이씨 마이너스 비디 영이라고 뜻이에요. 자, 그러면 어, 에이씨, C는 B분의 삼이죠. 음, 에이씨는 비디 같습니다. 그러면은 비디, D는 A분의 삼이죠. 그 얘기는 A제곱, B제곱 같다? 에이비는 같다는 얘기입니다. 에이비가 같으면 C와 D도 같죠. 어, 자, 그럼 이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어, 에이디가 지금 삼이고 비씨가 삼이란 걸 알았는데, 그럼 뭐 어차피 A와 D 자연수 아니에요? 그쵸? 그럼 A와 D는 누군가 하나는 일이고 누군가 하나는 삼이겠죠. 마찬가지로 B, C 중에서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삼이겠죠. 그래서 A, B, C, D 합이 팔이다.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성분을 이용하지 말고 풀으려고 여러 번 얘기하는 형태인데, 이걸 어떻게 하면 최대한 성분 안 쓰고 간단하게 할 수 있을까? 자, Z제곱이 마이너스 Z바요. 그럼 제곱하면 제트 사승은 Z바의 제곱이죠. Z바의 제곱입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서 켤레를 때려봐요. 켤레를 때리면 여기 뭐, 뭐가 되죠? Z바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Z가 될 테니까 Z바의 제곱은 마이너스 Z가 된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Z는 영이 아니니까 Z로 나눠버리면 제트 삼승이 마이너스 일일 거고, 그러면 제트 육승이 일일 겁니다. 그러면은 어, 여기에서 의미 있는 거 뭐죠? Z는 마이너스 일이 아닐 테니까 Z제곱 얘가 영이 돼야 됩니다. 그죠? 자, 질문으로 갑시다. Z 이십 승은 육, 삼, 열여덟, Z 이 승이고요. 육, 이십이, 이 Z가 되는데 Z제곱은 Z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Z n승이 일이다. 자, n이 삼이면 마이너스 Z 삼승 일 나오죠. 육이면 일 나오죠. n은 삼의 배수라는 얘기입니다. 즉, 두 자리 삼의, 두 자리, 두 자리 삼의 배수 개수가 몇 개냐는 얘기가 되고, 따라서 삼 곱하기 사부터 삼 곱하기 삼십삼까지 총 삼십 개가 되겠다. 그 다음에는 엑스와이제트가 얘네가 되는데 세제곱 합이 실수다. 그러면 만약에 엑스와이제트가 허수가 아닌 모두 일이라면 뭐 실수 되죠. 그리고 만약에 얘네가 각각 하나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, 누구의 주인인지 모르겠지만 각자의 대응이 된다면 그때는 일의 삼승 마이너스 i의 삼승은 마이너스 i의 삼승은 얘가 되고 i 삼승은 얘가 되죠. 그래서 일 실수가 됩니다. 그런데 만약에 누군가 들어온 일이고 땡 나와버리면 얘 때문에 실수가 안 되고요. 그러니까 이게 하나씩만 쓰면 이렇게 안 된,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뭐 i만 있어도 당연히 안 되겠죠. 즉 복소수가 홀수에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결국 복소수는 짝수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할 수 있고, 그래서 두 개 있든지 없든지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므로 여기 십 승인가요? 그러면은 모두 일일 때는 삼일 거고, 그 다음에 누군가 하나는 일이고 누군가 하나는 마이너스 i라면 마이너스 i, 뭐 마이너스 i 짝수승이니까 결국 i의 십 승, i의 십 승은 이렇게 돼서 삼과 마이너스 일 두 개의 값이 가능하다.